안녕하세요, 제이제이입니다. 네. 오늘 이렇게 보니까 무대가 굉장히 밝은 것 같아요. 네, 좋은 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정말 무대가 밝은데 새 조명 때문이죠? 네, 그래서 오늘 먼저 시작하기 전에 선물을 먼저 드리려고 해요. 이 앞에 앉아 계신 분들 온갖 비말을 받을 수 있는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앉아 계신 거를 위해서 제가 선물을 먼저 드릴게요. 대신 광고를 같이 해달라고 하셔가지고요. 광고도 플루백스, 이것이 정녕 손세정제인가 향수인가? 플루백스로 코로나19 바이러스를 보호하세요. 제 아는 사장님께서 이제 저희가 오픈마이크 올라간다고 하니까 자기네 제품 PPL 해달라고 그래서 PPL 하겠습니다. 그만큼 스탠드업 코미디가 많이 알려지고 있는 것 같아요. PPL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오픈마이크는 처음이지만 실은 스탠드업 코미디를 작년 크리스마스 때 데뷔를 한 적이 있어요. 강남역에 있는 한 2층 규모의 대극장에서 관객을 한 800명 정도? 네, 8분 정도 제가 스탠드업 코미디 했는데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어요. 근데 이제 장소가 교회였던 거죠. 네, 교회다 보니까 이 연령대가 6살부터 80살까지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소재를 정해야 되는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. 뭐 결혼이라는 주제를 하려고 하니까 이제 아내가 그 김 권사님 지금 따님이 아직 결혼을 못하셔서 안 된다. 자녀를 대해서 할까 했더니 또 박 권사님 따님이 지금 애가 안 생겨서 고민이어서 안 된다. 그래서 결국 과거로 돌아가자. 첫 임원은 이걸로 했죠. 베토벤 아시죠? 네, 베토벤이 생전에 살면서 가장 좋아했던 과일이 있어요. 너무 좋아해서 본인 마스터피스 그 곡에 처음 소절까지 넣었어요. 어떤 과일인지 아시겠어요?
설마.
바나나. 그때 교회에서 바로 반응이 이랬어요. <laughs> 써야 될지 말아야 될지. <laughs> 네. 그렇게 시작했는데 또 소재가 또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다음번에는 이제 예수 얘기를 했어요. 제 친구 중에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친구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어렸을 적부터 물에 많이 빠졌어요.
이게 왜 빠졌냐면은 성경을 아시는 분들은 아마, 예, 그건 이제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이 친구가 와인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이제 지인들하고 이제 술을 이제 와인을 마시면 와인을 다 마실 거 아니에요? 다 마시면 다들 친구들이 이제 이 예수 이 친구를 쳐다보는 거예요. 쳐다보면 혹시나 와인이 다시 리필이 되는 마술을 부릴 수 있지 않을까. 네. 그런 일은 없겠죠, 대신. 네. 또 이 친구 독특한 건 허그할 때도 좀 독특해요. 일반적으로 허그할 때는 왼손을 허리, 오른손은 어깨에 대죠. 이 친구는 왼손은 허리, 오른손은 머리에 두고 <laughs> 예, 예수님처럼 그렇게 이제, 예, 하는데 이 친구가 지금 싱글이에요, 실은. 예, 그래서 저보고 혹시 추천해 주실, 오늘 나와서 혹시 관심 있으시면 자기가, 예, 와인을 없애는 맛을 보여주겠다고 합니다, 나중에. 예, 그렇게 있고. 예, 제가 준비한 게 6분이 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두 번째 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계속 고민하다가 네?
해버리세요.
<laughs> 하겠습니다. 이게 스탠드업 코미디 그 무대에 올라오는 게 실은 그 소개팅 하는 거하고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. 아마 그 왜 그러냐면은 이게 전날부터 잠을 설치거든요. 잠을 설치면서 어쨌든 어떤 유머를 해야지 상대방이 좋아하게 될지 그런 거 이제 고민하는데 그러다 이제 잠이 들게 되죠. 그래서 이제 소개팅 장소에 이제 오게 될 때 가장 긴장감이 이제 고조가 되기 시작해요. 그렇겠죠. 그러다가 자리에 앉아서 상대방이 이제 들어오는 문을 열고 들어오는 걸 보면서 그때가 이제 최고조에 달해서 만나게 되죠, 둘이. 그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그 다음에? 네, 첫인상이죠, 첫인상. 네, 첫인상이 좋으면 이 상대방이 뭘 얘기해도 다 좋아요, 다. 네, 이 사람이 아, 나는 방콕이라고 하면 어우, 피부가 그래서 좋구나. 아니면은 뭐야? 아니면은 <laughs> 근데 이제 첫인상이 안 좋을 경우가 이제 문제가 되죠. <laughs> 예? 에어팟을 끼고 왔는데 아, 짝퉁 느낌 들고. 근데 스탠드업 코미디를 좋아한다고 하면 아, 이거 무슨 이거 저 문답 해설이나 좋아하고 변태 아니야 하면서 이제 스탠드업 이제 get out 하게 되죠. 그렇게 이제 썰렁해지는데 지금 무대가 딱 그래요. 예, 그랬을 때 제가 쓰는 이제 유머가 있어요. 스탠드업 코미디 무대에 올라오는 게 소개팅 하는 거하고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. 예. 감사합니다. <laughs>